튜브 성경통독 나의 사랑하는 책 할렐루야 이창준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생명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예수님의 생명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를 받아 주옵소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역대하 24장에서부터 28장까지 읽겠습니다. 서찬석 안수집사의 낭독입니다. 24장 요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린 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하여 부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하스가 여호와 부시기에 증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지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네가 오자여 리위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하달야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귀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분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 이 언제든지 궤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대지사장에게 속한 관원이 와서 그괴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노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곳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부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백삼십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수훈을 행하였음이더라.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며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한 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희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여호와스 왕이 여호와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비푸는 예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1주년 말에 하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세 광왕에게로보낸이라 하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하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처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 드레미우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함몬 여인 시모아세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리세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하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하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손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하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25장. 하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와따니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섬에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아갈 만한 자 30만 명을 얻고, 또흔 백달란트로 이스라엘나라에서 큰 용사 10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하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온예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시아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시아가 이에 헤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시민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베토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하마샤가 헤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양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마샤에게 진노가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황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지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하노라 하였더라. 유다왕 하마시아가 상의하고 예우의 손자 여아스의 아들 이스라엘왕 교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제라. 이스라엘왕 교아스가 유다왕 하마시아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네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해돔 사람들을 쳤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네 궁에나 있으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들이 해돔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왕 아마샤와 더불어 유다의 베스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휴아스가 베스메스에서 여호아스의 손자 휴아스의 아들 유다 왕 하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모퉁이 문까지 4 0 0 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서 오베데돔이 지키는 모든 금은과 그릇과 왕궁의 재물을 빼앗고 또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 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하스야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야들 하마샤가 15년간 생존하였더라. 하마샤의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혈왕기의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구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깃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깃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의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이십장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십육세된 우시아를 세워 그의 아버지 하마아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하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오시아가 헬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오시아가 왕에 오를 때의 나이가 십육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탓을 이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하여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오시아가 그의 아버지 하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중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오시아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아번의 성벽과 아스도 성벽을 헐고 아스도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의 성읍들을 건축함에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루 바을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호시아에게 조공을 받침에 호시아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해구 변방까지 퍼졌더라. 호시아가 예루살렘에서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 구비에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무릉동이를 많이 파고 고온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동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오시아에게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이엘과 병영장 마세아가 직접 조사한 수요대로 왕의 지휘관 하나냐의 휘하에 속하여 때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 족장의 총수가 이천육백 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 그의 휘하의 군대가 3 0만7천0 0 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호시아가 그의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물매도를 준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과 귀에 두어 화살과 큰도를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한 도우심으로도. 강성하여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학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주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양하려 한지라. 제사장 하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오시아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오시아여, 여호와께 분양하는 일은 왕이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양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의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우시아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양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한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 지라. 새 지사장 하사랴와 모든 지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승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지심으로 왕도 속히 나아가니라. 호시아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됨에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 아들 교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호시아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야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오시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는 나병 환자라 하여 황대르묘실에 접한 땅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27장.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로사 여사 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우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숲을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의 한문자손이은 백달란트와 밀만고르와 보리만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한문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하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28장 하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부시기에 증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만들고, 또 흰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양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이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한 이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하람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담의 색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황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륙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르말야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아와 국내 대신 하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호데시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륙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이루살렘 백성들을 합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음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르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한안의 아들 하사랴와 무실레모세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이스기야와 하들레의 아들 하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함에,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맞고 노력하여 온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맛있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료나무 성혈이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그때 하수왕이 하수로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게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 잡았음이며, 블레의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베 세메스와 하이알론과 그 대롯과 소고 및그 주변 마을들과 팀나 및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하하스가 유다에서 망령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아스로 왕 디글라틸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두려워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아스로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 아스 왕이 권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부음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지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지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하하스와 혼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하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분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성마다 제단을 쌓고 요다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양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하하스의 남은 시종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혈왕기의 기록되니라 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유다 왕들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을 지속적으로 보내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셨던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과 열심으로 아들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사 생명 주심을 봅니다 주님의 자비와 궁휼을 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로 넘치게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행복이 시작되는 성광교회 부목사 이창준, 낭독의 서찬석 안수집사였습니다.